자, 아까 못 푼 연습문제 세 문제 11-13부터 15번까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연습문제 11-13번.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각각 A, B이고 그리고 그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인 사각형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 사각형의 넓이 S를 A랑 B 세타로 나타내어라. 일단은 이렇게 보죠. 이 길이가 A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서 이 길이를 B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얘네가 이루는 이 각이 세타. 이 각을 세타라고 해도 돼요. 더 큰 각을. 근데 편의상 그냥 작은 각으로 잡았고 뭘로 하든 상관이 없다는 거 알 거예요. 자, 그럼 대각선 중에 짧은 걸 A, 긴 거를 B라고 해봅시다. 그래서 사각형을 그려주면은 뭐 이런 못생긴 사각형이 나올 거고, 지난번에 수업 중에 설명도 한번 했던 거라 바로 하고 갈게요. 자, 그러면 이 짧은 대각선과 평행한 선을 양쪽 꼭지점에 그려주고요. 내가 뭘 만들려고 하냐면 평행사변형을 만들려는 거예요. 왜냐면 우린 평행사변형 넓이 구하는 공식은 아니까. 여기 이 긴 대각선과 평행한 선을 다른 두 꼭지점에서 이어서 그려주면은 노란색과 파란색으로 이루어진 커다란 평행사변형이 나올 거고, 자, 여기 얘랑 얘랑 얘가 평행하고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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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하니까 이 작은 사각형은 평행사변형, 그리고 막꼭지각이라 여기도 세타, 평행사변형의 대각이니까 여기도 세타. 아까 짧은 변, 즉 노란색 부분이 길이가 A라고 했었죠? 얘랑 얘 길이 같으니까 A, 그리고 이 부분은 B. 이렇게 만들어서 보면 커다란 평행사변형이 보일 거고, 커다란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A, B 곱하기 사인 세타다. 이거는 공식에 있죠? 왜? 평사에서 A고 B면 여기가 세타면 이 높이 H가 뭐죠? A 사인 세타가 H니까 B 곱하기 H, 밑변 곱하기 높이 그대로 해서 H 대신에 뭐 쓴 거예요? A 사인 세타를 쓰면 얘가 나오죠. 그런데 우리가 구한 건 뭐예요? 지금 AB 사인 세타는 커다란 사각형의 넓이고, 우리가 구하려는 건 저 안에 있는 하얀 사각형의 넓이 얘니까 얘는 얘랑 얘랑 평사니까 반으로 나누면 합동, 넓이 같고 넓이 같고 넓이 같고 넓이 같으니까 지금 구한 넓이에 어떻게 된다? 우리가 구하려는 S는 반쪽이 된다. 2분의 1 AB 사인 세타다.
2분의 1을 빼먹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면 되고요. 평사니까 뭐 이렇게 해서 잘못 구하는 경우에. 자, 두 번째, A 더하기 B가 4고 세타가 60도일 때 넓이 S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그러면 지금 여기서 A랑 B 이 전체 사각형 넓이가 최대가 되면은 그때 뭐가 되는 거예요? 전체 사각형 넓이가 최대일 때 안에 있는 애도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때 각도가 몇 도냐 이런 거 묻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AB가 주어졌을 때, AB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세타의 크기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 식에서 세타가 가장 클 때니까 사인 세타가 가장 클 때니까 사인 세타는 1이 최대값이죠. 90도일 때. 그래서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날 때가 넓이가 최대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이 문제는 세타가 60도라고 나왔어요. 2번 문제에서는. 대신 A 더하기 B가 4고 세타가 60도라고 세타도 주어졌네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넓이 S는 2분의 1 AB 사인 60도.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죠. 그래서 4분의 루트 3 AB인데 얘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자, 산술기하 평균을 역으로 쓰는 거죠. AB. 자, 여기서 얘 들어가기 전에 아까 여기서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by 산기 A 더하기 B는 어떻게 되죠? 2 루트 AB 이상이다. 그러면 양변을 제곱해주면, 그리고 여기 4죠. 그래서 언제? 한 줄만 더. 4는 A 더하기 B고 얘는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2 루트 AB다. 자, 그럼 4가 2 루트 AB니까 루트 AB, 2 루트 AB는 2 이하이다. 그리고 언제 등성조는 A랑 B가 같을 때죠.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바꿔주면은 양변을 제곱하면 AB는 4 이하다. 여기까지 나오죠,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 AB가 4 이하라고 했으니까 4 루트 3 얘는 몇 이하다? 4 루트 3 곱하기 AB는 4 이하가, 아니 4 루트 3 곱하기 4 AB가 4 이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루트 3 이하가 되죠.
언제? 그래서 S가 가질 수 있는 최대값은 루트 3이다. 언제? A하고 B가 같을 때. 근데 A 더하기 B가 4라고 했으니까 A가 B가 2일 때. 그래서 뭐 답에다가는 굳이 그냥 루트 3만 써도 되긴 하지만 답에 써줄 때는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써주죠. A는 B는 2일 때 S의 최대값 루트 3 이런 식으로 답을 써주면 완성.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활용 문제죠. 해발 150m인 지점에서, 해발이란 거는 바닷물의 위치, 해수면이죠. 해수면에서, 해수면이 그냥 평평하다고 보고 여기서부터 150m 올라온 위치에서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죠. 자, 여기 150m로 올라왔어요. 바닥에서부터. 해발이란 건 그런 뜻이죠. 해수면에서부터 150m 위치, 높이 있는 이 위치에서, 그러니까 여기를 평행하게, 여기 바다보다 150m 위에 있는 평평한 땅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떤 산 꼭대기 P를 올려다 봤더니 각도가 30도가 되었다. 이렇게 해서 산을 올려다 본 거예요. 여기 어딘가 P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게 30도 이렇게 올려다 봤는데 그 상태에서 어떻게 했냐면 P를 향해서, 여기 산 꼭대기 어딘가 P가 있는데 P를 향해서 수평거리가 600m이고 그대로, 그러니까 여기서 P를 올려다 봤잖아요. 우리가 P를 올려다 보고 P를 향해서니까 올려다본 방향 그대로 갔으니까 평면으로 봐도 되죠. 우리가 이대로 몇 미터를 갔냐면 600m, 150, 300, 450, 무려 600m를 직진하고 또 해발은 250m 지점. 그러니까 약간 오르막이 있었나 봐요. 내가 산 저기를 보면서 걸어갔는데 약간 오르막이 있어서 해발 250, 그럼 원래 150이었으니까 100만큼 더 올라갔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와서 이 지점에서 다시 산을 올려다 봤더니 45도였다. 어이구. 또 여기 이렇게 평평한 데가 있다고 할 때 여기서 보면 45. 아이고, 이거 그림이 안 닿네요. 너무 크다. 그리고 그림을 좀 줄여서 할게요.
이렇게 클 줄 몰랐네. 여기에 요만큼을 150m라고 하고요. 150m 평평한 지역에서 여기서부터 30도 각도로 올려다 봤더니 어딘가에 P가 있었다는 거죠. 30도로. 그 다음에 600m 앞으로 와서 100m만큼 올라간 거죠. 여기가 해발 250m 지점. 요만큼이 250m라는 건 요만큼이 100m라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 요만큼은 600m. 아니 어차피 여기 600이나 여기 600이나 같으니까 맨 바깥쪽에 써놓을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와서 또 여기서부터 올려다 봤더니 45도가 되었다. 여기에 P가 있겠네요. 한 이쯤에. 산 꼭대기 P. 얘는 그럼 산 꼭대기까지는 그려줘야죠. 이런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여기서 올려다 봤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도 수평하게 그려주고 이 지점에서 올려다 봤더니 이번에는 45도가 되었다라는 문제죠. 그림 그리는데 시간을 좀 많이 썼는데 여기 A, 여기 지점을 B라고 하면 A에선 30도, B에서는 45도로 보이더라. 이때 이 산의 높이를 구하시오. 힌트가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자, 이 산의 높이를 구하고 싶으면 높이는 뭐냐면 여기가 해수면이죠. 해수면에서부터의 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구하는 건데 얘를 바로 X로 놓지 말고, 왜? 우리 이만큼 100, 150 하니까 여기가 250인 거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만 구하면 돼. 여기를 X라고 놓자. 여기를 H, 여기를 PQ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를 X로 놓으면 더 편한 이유가 뭐죠? 바로 이거. 여기 45도 여기 직각인 거 우리 모두 알고 있으니까 직각, 직각을 알고 있으면 당연히 45도니까 여기 이만큼의 길이도 x가 된다는 거죠. 아까 여긴 100이고, 그래, 여기가 100이야. 여기는 루트 2고. 또 뭐 알 수 있는 게 없나요? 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600이면은 A, B의 길이도 우리가 알 수는 있는 상태죠. 아무튼 선생님은 지금 하려는 게 뭐냐면 여기를 X로 두는 거죠. 똑같은 길이로. X가 들어간 식을 두 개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아니, 두 개까지가 아니라 X가 들어간 식을 하나 만들면 되는 거죠. 그런데 sin 30. 아, 나왔네. 자, 그러면은 큰 삼각형 PA 여기 QR, 여기를 R이라고 해보죠. 250 얘는 몰라도 되고, 일단은 여기를 이 점을 R이라고 하면 삼각형 PAR에서 우리는 여기가 특수각인 걸 아니까 PR의 길이는 X 플러스 100이다. 맞죠? 여기 이만큼이 100이니까. 그리고 AR의 길이는 600 플러스 X예요. X 플러스 600이라고 하죠. 그런데 얘가 직각이고 30도인 특수각 삼각형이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P, R 대 A, R, 즉 X 플러스 100 대 X 플러스 600, 얘가 몇 대 몇이다? 1대 루트 3이다. 얘를 이용하면 X를 구할 수 있겠네요. 자, 루트 3x 플러스 100 루트 3, 루트 3x 플러스 100 루트 3은 1을 곱해주면 그냥 x 플러스 600 루트 3 마이너스 1 x는 600, 100으로 묶었을 때 100에 6 마이너스 루트 3입니다. 여기까지 나왔죠? 양변을 루트 3 마이너스 1로 나눠주면 x는 루트 3 마이너스 1분의 1 곱하기 106 마이너스 루트 3이고요. 루트 3 마이너스 1은 유리화하면은 3 빼기 1이니까 2분의 루트 3 플러스 1 곱하기 106 마이너스 루트 3. 자, 그럼 계산을 해주면 2랑 여기 50 없어지고 50은 밖으로 따로 해놓고요. 자, 루트 3, 6 루트 3 마이너스 3 플러스 6 마이너스 루트 3. 그러면 3 플러스 5 루트 3 미터가 되겠네요. 답이 맞나 확인해 보고요. 250 루트 3 플러스 4. 아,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 구한 게 x죠? 선생님 큰 실수할 뻔했다. 문제에서 구하는 건 x가 아니었죠. x 플러스 250을 더해줘야 되니까 150에다 250 더하면 400. 그래서 400m 더하기 250 루트 3 미터가 답이 됩니다. 아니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걸? 50으로 묶어줘서 8 플러스 5, 8, 5 루트 3 미터 이런 식으로 답을 써주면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문제예요. 마지막 문제는 그림을 잘 이해 못할 수가 있는데 그림 그리는 순서를 천천히, 그냥 그림을 바로 보지 말고 선생님이 그린 것부터 하나씩 보면서 갈게요. 여러분, 그 눈썰매장 같은 걸 생각하면 돼요. 눈썰매장인데 되게 평탄한 평범한 눈썰매장. 11-15번에서 일단은 여기 나온 대로 눈썰매장만 먼저 그려볼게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이해 가시나요? 여기에 뭐 여기서부터 타고 내려오는 거죠. 이런 눈썰매장이 있는데 얘를 거꾸로 기어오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AB 직선거리가 500m이고 경사도가 37도인 여기에 원래대로 여기서부터 여기를 위에를 B, 아래를 A라고 하면은 원래대로는 이렇게 직진으로 그냥 쫙 내려오는 게, 아니, 가는 게 제일 빠른데 이게 경사가 37도라는 거예요. 37도면 상당히 높은 거예요. 지금 이거보다 더 높게 그려야 되는데 37도짜리는 차로 올라가거나 하기도 힘들 정도로, 요즘 차에 다 올라가지만 그럴 정도로 꽤 높으니까 직접 안 올라가고 옆으로 이렇게 간다. 옆으로 가면은 더 낮게 올라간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가 산을 직접 안 오르고 이렇게 옆으로 돌아서 가거나 이런 식으로 오르는 이유가, 여기서 그림을 옆으로 가면은 간단히 말해서 지금 이 경사도에서 내가 여기까지 간다고 해보죠. 여기까지 이렇게 갔을 때 이 표면에 따라서 옆으로 가면은 같은 높이에 올라갈 때까지 이 길이보다 얘가 더 많이 걸었죠. 더 많이 걸었다는 거는 같은 높이가 있으면 요만큼 걸어가면 될 거를 더 많이 걸었다는 건 뭐예요? 더 긴 거리를 갔으니까 올라간 각도가 더 줄어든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옆으로 삐딱하게 길을 그리는 경우가 많은데, 옆으로 조금 갔다가 경사도가 12도래요. 그러니까 옆으로 얼만큼 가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12도가 되게끔 해서 경사도를 따라 올라가다가 이리로 쭉 가면 B까지 못 가니까 다시 꺾어서 이렇게 와야겠죠. 이때도 경사도는 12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B에서 이렇게 원래 A 이렇게 내리고, 원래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 걸리는 각도가 여기도 12도가 되게끔 이런 식의 삼각형이 그려져야 한다는 거죠. 선생님 그림을 못 그렸나? 그러려면은 이 우회도로의 길이를 구하여라. 자, 어차피 결국에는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지금 얘 이렇게 12도로 쭉, 어차피 12도로 꺾은 거죠. 옆에서 우리가 이걸 옆에서 보면은 지금 이 면 있죠? 이 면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한 이 정도가 37도라고 봤을 때 어차피 여기 바닥 A에서 꼭대기 B죠. 옆에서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중간에 갔다 이렇게 올라가는데, 아, 이거 이렇게 보면 좀 어려운가? 12도로 갔다.
그냥 저 옆부분을 자르고 보면 되나? 그냥 12도가 여기서도 여기서도 유지된다면 여기서 중간에 딱 멈췄다가 여기서 또 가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남은 길, 여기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12도로 똑같은 각도 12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아휴, 잘 그려놓고 그림을 또 날려먹었네. 그냥 뭐다? A에서 쭉 가서 12도로 그냥 쭉 이걸로 직진으로 간 거랑 똑같다. 왜냐면 안 똑같네요. <laughs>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꺾어서 가나 여기서 12도로 똑같이 가나 여기 이렇게 여기 그려주면은 이쪽과 이쪽, 그러니까 정면, 이 그림은 좀 잘 안 나왔고 내가 얘를 정면에서 보면은 이쪽이 더 높은 데예요. 그래서 A에서 B까지 이렇게 바로 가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내가 여기서 더 이상 12도라는 이 각도가 12도, 12도가 안 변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쭉 가도 12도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했을 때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똑같다는 거죠. 이렇게 나눴을 때 좌우가 합동이 돼서. 그래서 그냥 여기 시작부터 여기까지 12도로 끝까지 올라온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얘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더 좋을까? 왠지 안 와닿았을 것 같아서 내가 설명하면서도 조금 나는 선생님은 이해가 갔는데 여러분들이 이해 못한 사람이 혹시나 있을까 해서 조금 마음이 그런데 얘는 그냥 일자로 펴서 가는 거랑 똑같다. 일단 이렇게 알아두고 답 먼저 구하고 나서 뒤에 설명 다시 할 수 있으면 할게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여기가 직선거리가 500m. 원래는 A에서 무려 37도 각도로 B까지 500m 이렇게 가야죠. 37도의 각도로 500m 가는 게 목적이었던 길인데 이렇게 생각해보죠. 그러니까 37도 각도로, 가파른 각도로 500m를 다이렉트로 올라가야 되는 길인데 얘를 어떻게 한 거예요? 야, 37도 너무 크니까 여기까지도 12도, 그 뒤로도 12도니까 쭉 12도로, 12도의 경사로, 낮은 경사로, 이게 아니라 이 정도 경사로 쭉 오른 거죠. 그러니까 그래도 결국에는 어떻게 도달하든지 간에 어디에 도달한 거예요? B라는 동일한 높이에 도달한 거죠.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를 B, 여기를 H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12도로 여기 B까지 도달만 하면 되죠. 높이가 같아진다는 거예요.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같은 높이에 도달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12도가 되려면 한 더 멀리서부터 이렇게 와야지 12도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를 C라고 하면 12도로 오면 얼만큼 오겠는가? 그랬을 때 뭐를 구하여라? 도로의 길이. 도로의 길이니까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인데 이 길이는 결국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라는 거죠. 500m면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걸 대신 천천히 12도로는 얼만큼 더 가야 되는가? 그래서 결국엔 이 문제를 푸는 거랑 같아요. 파란 선의 길이를 구하여라. 자, 그리고 문제에서 사인 37은 0.6으로 계산한다고 했으니까, 자, 사인 높이 h라고 하면요, h는 500 사인 37이죠. 그쵸? 사인이니까. 그러므로 h는 500 곱하기 37, 0.6이니까 300m다. 그런데 그러니까 즉 얘 높이가 300인데 당연히 우리가 구하려는 그냥 이걸로 할 걸 그랬다. 그런데 똑같은 높이 h는 큰 삼각형 BCH 입장에서 보면 어때요? X 곱하기 사인 12도죠. 그러면 얘는 0.6이고 12도는 0.2로 계산하면 되죠? 그러면 양변을 0.2로 나눠주면 얘는 1, 얘는 3. 그러면 몇 배 차이다? X는 1500. H 구할 것도 없죠? X는 1500. 3배 더 걸어야 된다. 그래서 답은 1500m. 그래서 이런 문제들, 실제로 등산로 같은 것들이 산에 직선으로 올라가는 길도 있지만 그거는 너무 가팔라서 힘들어서 이렇게 좌우로 옛날식, 요즘은 산을 넘어가는 열차가 거의 없고 터널을 뚫죠. 기술이 발달해서. 옛날에는 터널을 뚫는 게 워낙 힘들었기 때문에 산을 오를 때 기차가 진짜 힘이 좋은 기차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산을 해서 이렇게 넘어가게끔 이렇게 만드는 기차가 있는가 하면 산을 이렇게 휘어감게끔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뭐 산을 옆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그쵸. 상황에 맞춰서 옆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해서 산 여기 어딘가에 들렸다가 이렇게 해서 뭐 타고 내려온다든가. 그럼 경사가 줄어든다는 거죠. 올라갈 때. 아니면 기차는 앞뒤로 다 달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최대한 있는 힘껏 달려갔다가 뒤로 떨어져 내려오는 힘을 이용해서 여기서부터 철로가 이렇게 갈라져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올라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가게끔 만드는 구간도 있었어요. 정확하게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다가 이렇게 벗어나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다 벗어나고 이런 식으로. 어쨌든 그래서 경사로를 옆으로 가게 하면 지그재그로. 아, 여러분 스키 탈 때 이게 최고구나. 스키 탈 때 바로 내려오면 너무 빠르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옆으로 이렇게 S자로 내려오죠? 특히 초보자들 그 이유가 뭐예요? 이 내려오는 경사 각도를 줄이기 위해서다. 그래서 뭐 말이 더 길어지기 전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 이제 수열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수열 <coughs> 등차 등비까지 설명을 했으니까 문제들 선생님이 과제 내줄게 그거 좀 풀어서 오도록 할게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